이성계 장군에게서 아직 연락이 없습니까?
본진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돌아오다니요?
장군, 회군을 하셔야 합니다.
전하의 명이 있어야 하네. 장군, 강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물살이 점점 더 거세지고 병사들이 아깝게 희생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물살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요. 오만의 군사들과 군마들이 먹고 있습니다. 곧 군량미도 바닥이 날 텐데 이대로 시간을 끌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군사들을 사지로 몰아넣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장군, 명나라와의 전쟁을 피할 명분으로 그저 몇 번 건너는 척하다 그냥 돌아오시는 건 아닙니까?
장군, 물살에 휩쓸려 죽은 병사가 34명, 부상자가 65명입니다. 죽고 병든 병사들은 제 금쪽 같은 자식들입니다. 그들은 죽을 줄 뻔히 알면서 강을 건넜습니다. 근데 전쟁을 피할 명분이라니요.
그럼 이 장군은 어찌하면 좋겠어?
전하와 최영장군께서는 이곳의 실상을 잘 모르시고 계십니다. 지금이라도 전력을 보내서 회군하라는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알겠어. 전령을 보내시오.
야수가 회군을 요청하는 서한이다. 개경에 속히 다녀오거라.
예, 장군. 천둥이를 타고 바람같이 달려오겠습니다.
우장군, 회군 요청 서신을 가져가도 전하께서는 회군을 허락하지 않으실 겁니다. 장군도 아시지 않습니까? 이성계 장군은 요동을 공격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개경으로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장군께서 진퇴양난에 빠지셨지.
진퇴양난이지만 나아가거나 물러서거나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다가올 피해 규모를 예측한다면 전하가 허락하건 말건 간에 회군한 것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어떻게 회군을 하자? 알잖냐? 궁에 방우와 방가가 볼모로 잡혀있어. 게다가 장군께서는 최영 장군과의 의리 때문에 금상의 허락 없이는 말머리를 돌리지 않으실 거다.
그렇다고 우리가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요. 이성계 장군이 결단을 내리실 수 있도록 보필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아, 정말 답답하네. 어떻게 보필을 하냐고.
우선 방우 도련님과 방과 도련님을 궁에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나 혼자 달랑 전령으로 가는데 탈출시키는 건 무리다.
탈출 방도에 대해서 방원 도련님께 알려드렸습니다.
뭐야? 그럼 미리 세워놓은 작전이라도 있는 거지?
우장군께서는 개경에 가시면 방원 도련님을 만나서 형님들을 구하라 하십시오. 그럼 작전이 시작될 것입니다.
알겠다. 형님들을 구하라.
군사를 돌리겠다니요. 군사들이 회군을 하겠다.